I think I'm bleeding out. Don't call the doctor. You'll get it on your shirt. And when you leave me now, take all my money, hide it under your skirt. Well, I've been lying wide awake.
이렇게 구 번 출구로 나가야 돼요. 이쪽으로 가다 보면은
I've been lying wide
이쪽으로 올라가셔도 되고 여기 여기로 들어가면 바로 실 가게들이 나와요. 이렇게 들어와서 바닥에 에이비씨도 이쪽 여기서부터 왼쪽에 실 가게들이 나오고 오른쪽엔 커튼 이렇게 나오기 시작했죠? 이렇게 쭉 오면 짠! 여기서부터예요. 이거 컬러가 예쁜 것 같아서 여기서 한번 골라보려고요. 한 롤에 삼천 원이라는데 색깔 되게 예쁘지 않나요? 여기서 몇 개 골라볼게요. 가을 느낌 나는 거 사고 싶은데 이렇게 두 개도 예쁘겠다. 이렇게 세 개 골랐어요. 그러면은 이 컬러랑 칠공사랑 네이비 칠육삼, 칠육사 이렇게 골랐어요. 나머지는 나중에 다른 것도 사야 돼서
이 안에 많이 있는데 이거 봐봐.
이것도 하나 샀어요. 린넨이랑
있지?
마가 섞인 것 같은데? 됐다. 이렇게. 이것도 이쁜 게 되게 많은데 얘는 한 롤에 오천 원 이 컬러로 샀어요.
모양 다 틀려. 응.
이렇게 잔혹 뜨개실.
응. 올라가면은 이런 거 비싼 거 많아, 올라가면.
오천 원.
좀 돌아다니, 어차피 한 곳에서 사면 되니까. 여기도 이쁜 거 많았는데. 다 이천 원이래?
응.
아니, 이것도 이천 원이에요?
다 이천 원이야, 여기 있는 거.
아, 진짜요?
어.
그러면, 그럼 안 되겠다. <laughs> 이거 두 개 할게, 그러면. 잠깐만.
네 개 들어있어.
여기. 어, 이거 두, 사장님, 이, 여기.
전식이야. 네, 네, 예,
이거 두 개. 이렇게. 아니요, 괜찮아요. 여기 있어요.
감사합니다.
명함 하나만 주세요. 새신랑. 여기. 새신랑.
그러니까, 그, 그 바닥 자르면 밟아.
여기 실 종류가
사라졌어, 글쎄. 아, 그 좋은 가게 어디 갔어?
되게 많은데 이천 원. 이 지하 A 하늘, 에이 사십삼 하늘모사 바로 앞에 엘리베이터 있어요. 여기서 타고 올라가면 됩니다. 유진주.
십일만 원이라는 거는 십일만 원. 십만 원.
여기 이렇게 은행도 있어요. 여기 말고 우리은행, 지동에 우리은행도 있고, 뭐야? 기업은행도 있어요. 하늘이 너무 맑아. 여기 카페 갈 거예요. 여기 있네. 바로 여기 있다. 여기 제이든하우스. 어, 괜찮다. 아, 여기서 시키나 봐. 엄마 뭐 먹을 거야? 따뜻한 라떼 한 잔이랑 바닐라 라떼 아이스 한 잔 주세요. 아니요, 할게요. 여기 바깥에 요런 자리도 있는데 되게 괜찮은 것 같아요. 넓고 여기 큰 테이블도 있고.
사진 찍는 거 좋아하시나 봐요.
아, 아, 네. 바닐라 라떼. 진주. 개구리. 팔찌. 오늘의 득템.
누가?
엄마가.
안 주는 거야. 네? 어, 쿠폰을. 내가 오늘 몇 개 봤는데.
마라, 마라탕이 한 대접, 한 대접이야. 잘 먹겠습니다.
음.
그치? 어, 피야. 어떡해.
어제는 바꿔줘봐라.
덩어리로 다 빠져버렸어.
바꿔, 바꿔줘봐라.
어이구. 난리 났다.
너 어제 아빠를 돈 줬어, 안 줬어?
음.
아니, 그게 아니고, 야, 너 오늘 노란감 샀, 장난감 샀어, 안 샀어?
음! 괜찮다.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어.
드시고 가세요?
네.
큐알코드 먼저 보여주세요.
아, 아이스 아메리카노.
사천오백 원입니다. 원두 A 어떤 걸로 드릴까요?
B로 주세요.
B로 드려요? 네.
맛있겠다. 헐, 에그타르트 맛있겠다.
주문하신 거예요.
아,
맛있게 드세요.
네, 감사합니다.
조심히 올라가세요.
조심히 올라갈 수 있겠지? 여기는 약간 요렇게? 미쳤나봐. 아, 이거 어떡해? 어디 올라갈 수 있겠지? 미쳤어, 미쳤어. 아! 미쳤나봐. 아!
아, 미쳤어. 미친 거 아니야? 이거를 들고 루프탑까지 올라왔어. 아씨, 미쳤냐?
내가 말했지. 올라오는데 힘들다고.
미쳤나봐.
여정이라고.
인사해줘. 아, 이거, 야, 한 손에 이거 들고 한 손에 카메라 들고 올라와. 뒤집어 손가락, 손가락이. 아, 맛있겠다.
아니 아까 가연이랑 가연이랑 여기 올라.
우.
맛있다, 커피. 살짝 먹어봐.
빵도 맛있어. 빵 종류가 너무 많아가지고.
나도 그거 먹어볼래.
아, 나 먹어봐.
맛이.
나 이렇게 먹어도 돼?
어, 나 이미 넣고 뜯었는데. <laughs> 이렇게 먹으면 안 돼?
아, 딱 냄새부터 산미나.
음, 씁쓸하다. 근데 그렇게 산미 안, 아니지 않아? 너무 수- 산미야?
아니, 이것도 산미는 그렇게 많진 않은데 향에서 산미가 확 나.
응, 맞아, 맞아.
나는 좀 쓴 파인가 봐.
음, 그런가 봐.
어, 나는 산미 말고 쓴 파.
나도 원래 그랬는데. 요즘엔 산미 있는 게 좋더라고. 근데 나만 그런 건가? 카메라 렌즈가 수, 수평을 못 잡을 때가 있어.
몰라, 난 그건 모르겠고 그냥
아,
초점이 안 맞아.
아, 저
이렇게 안 맞을 수가. 원래는 이런.
조심해요.
너 보조 배터리 없지?
오케이, 봐봐.
너 보조 배터리 없지?
아, 없어.
없어?
없어. 너 나 믿었니?
어.
야, 보조 배터리 안 들고 다니지?
이거 위에다 올려.
오늘 뭐 어디 많이 놀 것도 아니어가지고.
있겠지, 진영아. 자, 코스.
간자스.
근데 내가 목까지 나오면 쟤는 입까지 나오는데? <laughs> 아, 다행이다. 나는 안 나오겠다, 야. 아,
혹시 오늘 보고 안 볼 거야, 누나? 너 인성 문제 있어?
아, 너무 무서워.
오씨.
맘 먹고 올라와야 돼.
어, 나 식은땀 나.
어, 없어. 별로 없어. 대박, 대박.
뭐야?
지금이야. 안녕하세요. 아, 뜨거운가?
아, 맛있겠다.
뜨겁네. 진짜 대박이다.
가희 언니한테 보내줘야지.
고추 뭐야?
배터리는 없지만 보내줘야지.
오. 잘 먹겠습니다.
맛있더라고.
미쳤어, 미쳤어. 이 고추가 하나하나 다 들어가는 것 같아.
그, 아, 그, 그로 택배를 안 보냈, 안 보냈어.
세상에.
안 왔다고 그래요?
쌀쌀해도 마셔야 돼. 그지? 약간 추울 때.
근데 이 국밥 먹는 스타일이 다 다르더라.
주문을 어디다, 어디다 했는데?
고기를 먼저 다 건진 다음에 국물에 밥 말아 먹는 사람도 있고 되게 많더라, 그런 사람이.
난 그냥 막 먹어.
나는 무조건 밥부터 말아 먹는 스타일이야.
너 아빠 없었어?
짱.
응. 그냥 안 넣어도 돼. 간은 되는 것 같은데?
음, 너무 맛있.
가연이가 욕 나오게 맛있겠다.
아는 사람들은 아는 맛.
지금 딱 이런 계절에 딱 생각나는 맛.
음.
응, 쌀쌀해져서 와도 될 거야.
엄마는 어, 나비도 이쁜데
고르셔도 돼요.
이게 이쁘다고 했으니까 이거랑
그 이쁘죠? 자개. 요거는 지금 저희 원래 이천 원짜리인데,
아 이거는 근데 무슨 실이에요 지금?
아, 그 아까 피아노줄 안에.
피아노 줄이에요 다?
네, 이천 원이거든요.
아 이거 근데 목걸이도 많이 하죠 다?
네, 요걸로 목걸이를 하시면 돼요.
아 그럼 이거 하고 이거예요? 이거 두
안에 들어가면 컬러도 많아요.
이거 이거 두 줄 빼주세요. 짠. 여기. 응.
아니, 아니, 노래 불러.
예쁘다. 가요 가요. 야, 나 너 더 보게? 짠. 완성을 했는데 파, 그 샘플보다는 길이를 조금 짧게 만들었어요. 원래 이거를 다 넣어야 되는데 굳이 그렇게 길게 안 해도 될 것 같아서 요 정도에서 마무리를 지었고요. 완성을 했습니다. 엄마한테 줄게요.
I've been lying wide awake, wide awake.